자, 12월 29일 주일입니다. 예배드리고 이제 집에 가는 길입니다. 날씨는 아까보다는 날씨가 괜찮습니다. 아까는 어떤 날씨였냐면은 그 동요에도 있죠. 새벽에 토끼가 눈 비비고 일어나서 세수하러 갔다가 너무 추바가 그 물만 먹고 왔다라고 할 정도 그런 날씨인데, 지금은 토끼가 올라가서 뭐 세수하고 내려올 수 있는 그런 날인 것 같아요. 자, 오늘은 우리가 1년에 365일이라 하는데 주로 계산하면 52주까지 있죠. 그렇게 따지면은 오늘이 52주 그 마지막 주입니다. 그리고 다음 주가 되면 이제 또 첫 주가 되는 거고, 날수로 얘기하면은 한 이틀 지나면은 또 이제 마지막 날 이렇게 되는데, 보내고 또 새로운 날을 맞이하고.